안녕하세요. 한나의옷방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케이프 코트, 이 케이프 코트를 제도를 했죠. 패턴을 떴죠. 오늘은 이 패턴 뜬 것을 갖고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핸드메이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요번에는 안감을 넣은 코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린넨으로 한번 해볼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린넨으로 하면 사실 그렇게 크게 쓰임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원단으로, 예전부터 갖고 있는 원단이 하나 있어서 그걸 써보려고 해요. 이 원단은 무슨 원단이냐, 동글동글하게 모양이 잡혔죠. 이게 뭐냐면 예전에 우리 그 원단상들 말씀하시는 게 아스트로강이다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이게 무슨 동물의 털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뭉쳐있는 동물의 털의 모양에서 아마 그런 이름이 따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만든 원단이에요. 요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아스트로강이라고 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는 게, 이것도 결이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는 결이 있어요. 거꾸로 하면 이 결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거든요. 이게 서게 돼요. 그러니까 서지 않고 이렇게 내려가도록, 캐시미어나 이런 털이 있는 원단들도 다 똑같아요. 결이 내려가도록 재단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내려가야 되니까 이쪽이 위가 돼야 되겠죠. 그럴 때 항상 여러분들이 하실 때 표시를 해 놓으세요. 위쪽에 여기는 위다, 위라고 써놓으시든지 X표를 하시든지 뭔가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거꾸로 뜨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뒷판부터 뜨는데요. 먼저 준비하시고 깔아는 놓으셨지만 다시 한번 확인할 것. 거꾸로 뒤집어서 결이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는지 이렇게 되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놓으셔야 돼요. 확인은 항상 많이 하셔도 부족함이 없어요. 제일 먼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패턴을 뜰 때는 뒷중심선이, 이 척추선이 식서 방향이 맞아야 돼요. 원단의 올이 식서 방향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원단이 이렇게 이렇게 말려 있는 그 가장자리가 마감이 된 그 길이가 식서 방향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말려졌겠죠. 그래서 이 방향이 식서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고기의 식서에 맞춰서 그 밑단이랑 이게 다 수직이 되도록 잘 놓으시고, 그 다음에 문진을 놓으시는데, 여기서 하실 거는 요 끝부분이요. 끝부분에 시접이 이렇게 없으면 안 되고요. 시접이 항상 지금 우리가 시접 들어가는 것이 많이는 안 낼 거지만 최소한 4cm 정도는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은 4cm가 안 들어가지만 이쪽은 4cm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넉넉히 자리를 남겨 두시고 이쪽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
왜 이쪽을 잡으냐? 얘는 이렇게 뜨고 반대로 뒤집어서 붙여서 한 판으로 뜰 거기 때문에 이쪽에 중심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 중심 잡기부터 먼저 하시고 이쪽에 어느 정도 자리를 두신 다음에 중심 잡기부터 먼저 하세요. 초크로 그리시는데 이것은 사실 그렇게 지워질 일은 사실 없어요. 코트 같은 거 보통 우리가 만들 때 안에다가 심지를 많이 붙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이게 정확하게 그린 다음에 심지를 붙이면 다시 또 그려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안 그릴 때가 많이 있는데 이거는 몸판에 심지 붙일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리셔야 돼요. 한 번에. 끝은 크로스가 되게 이렇게 그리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가장 밀착해서 정확하게 그리세요. 밀리지 않게 손으로 잡아가면서 그리세요. 끝부분도 정확하게 잡아가면서 그리시고요. 그 다음 반대편도 붙여서 한 판으로 뜨셔야 돼요. 얘가 만약에 폭이 너무 좁은 원단이다 그럴 경우는 여기 한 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웬만하면 울 종류는 다 폭이 넓기 때문에 한 판으로 뜨시기 쉬우실 거예요. 정확하게 잘 놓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뒷판은 재단이 끝났습니다. 이 커팅은 어떻게 하시냐면요. 어깨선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안 주셔도 돼요. 한 1.5 정도만 주셔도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가봉 때문에 조금 더 주신다 싶으시면 한 2cm 주셔도 되고요. 저는 이게 가봉이 끝난 거니까 한 1.5에서 그 정도 줄게요. 밑단을 자르실 때는요. 얘는 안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단이 이렇게 올라가야 붙어야 되거든요. 그때 최소 4cm를 줄 거예요. 그러면 일단 나중에 정리할 때 좀 잘라낸다 생각하시고 처음에 하실 때 한 5cm 주시는 게 사실은 더 좋아요. 혹시 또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뒷판은 한 장이 떠졌습니다. 따로 놓고요. 그다음 앞판 두 장을 떠보도록 할게요. 이 지금 같은 경우에 또 뭐가 있냐면 우리가 원단이 좀 여유가 있다면요. 앞판을 뜰 때 안단을 따로 뜨지 않고요. 붙여서 그냥 떠버릴 수도 있어요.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왜냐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주 앞판이 이건 지금 아까 패턴하고 좀 다르거든요. 이건 제 패턴이라서 지금 안단 표시가 지금 안 되어 있는데, 앞판이 원래는 안단을 이렇게 따로 떠서 여기다 붙이면 요 가운데에 앞 중심선에 여기가 라인이 좀 힘이 생기겠죠. 시접이 많아지니까 시접 2개, 겉단 2개 하면 여기가 총 4겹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두둑해져요. 그런데 보통 코트 같은 경우는 거기를 살리기 위해서, 카라 끝을 살리기 위해서도 그렇게 많이 하지만, 케이프 같은 경우는 사실 약간 이렇게 드레이프성을 요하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앞부분도 조금 부드럽게 할 필요가 있다. 근데 내 원단은 너무 힘이 없다. 이러면 절개를 해서 이 안단을 따로 해주시는 게 좋지만, 지금 제 것 같이럼 이렇게 두께감이 좀 있다. 이런 거는 사실 이걸 연결해 가지고 안단을 아예 연결해서 떠버리는 게 어찌 보면 더 쉬워요. 그러니까 저는 좀 연결해서 뜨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본인의 원단이 어떤 거인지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일일이 봐드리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원단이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가, 나는 너무 두꺼우니까 거기다가 서로 자르지 않고 그냥 해봐야 되겠다 하시면은 저처럼 하시면 돼요. 요것도 뭐 원단이 이렇게 된다고 해서 뭐 요걸 이렇게 놓거나 하시면 안 돼요. 절대 결을 같은 밑으로 내려가는 결 방향대로 놓고 재단을 하셔야 돼요. 앞에 식서 방향 오를 잘 맞추시고요. 그래서 먼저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카라 끝에 어디까지 아까 표시한 데 있죠? 요 끝선을 여기 목선에 잘 보이시나요? 요 목선이 있는 데 있죠? 요 목선이 있는데 여기에 카라가 붙을 끝선, 스카프가 붙을 끝선을 표시를 꼭 해주셔야 돼요. 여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요까지 표시를 정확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일단 빼세요. 그럼 이렇게 <clears throat> 남아있는 앞판 옆에다가 뭘 어떻게 해주시냐면, 우리 아까 안단했던 걸 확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여기다 뒷판처럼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바로 떠주세요. 바로 연결해서 그려주시면 돼요. 이때도 연목 그리는 거 정확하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 자리에다 이런 식으로 그리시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이제 안단이겠죠. 요쪽이 안단. 안단에는 나중에 심지를 붙여야 돼요. 심지는 어느 정도까지 붙이시냐? 여기가 이제 우리가 이거를 요즘에는 코트도 그렇고 단추를 잘 안 달잖아요. 다 그 스냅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스냅으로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단추가 안 보이는 게 이쁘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 단추가 원래 들어갈 만한 그 선까지는 심지를 여기다 이제 붙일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시고 아까처럼 똑같이 다른 데들은 밑단은 한 4cm 이상 한 5cm 정도 주시고요. 다른 데는 1.5에서 한 2cm 정도 시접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앞판에 하나를 잘랐거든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편 앞판을 또 한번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편도 떴습니다. 이제 스카프 카라 부분만 뜨면 되겠죠. 카라 부분은 어떻게 뜨시는 것이 좋으냐면 결이 있는 것들은 약간의 문제가 있어요. 결 때문에 좀 문제가 있는데 이 결이 스카프 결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카프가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결이 이렇게 목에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내려갈 거 아니겠어요? 그때 이쪽도 내려가고 이쪽도 내려가게 하면 좋겠지만 이쪽, 한쪽 결로 하면 이쪽이 내려가면 이쪽은 반대로 올라오는 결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는 그저 이렇게 가로로 떠주시는 게 차라리 나아요. 가로로 떠주시든지 아니면 나는 절대적으로 결을 맞추고 싶다 그러시면 중간을 한번 끊으셔서 이쪽 결을 한번, 이쪽 결을 한번 두 개를 뜨셔서 가운데를 이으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 아스트로강이 그렇게 결이 막 일어나는 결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가로로 뜰 거예요. 가로로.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것을 요렇게 뜨고 요렇게 붙여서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붙여서 뜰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원단이 결이 있는 원단이면 결을 잘 생각하셔서 뜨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원단의 결이 그닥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떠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스카프 종류가 사실 결 문제 때문에 반을 자르는 게 사실은 좋아요. 뒤가 연결선이 보이긴 하지만, 근데 반을 자르게 되면 얘가 두둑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간의 그런 문제 애로사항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결이 좀 없는 원단을 하시는 게 사실은 편해요. 쭉 그려볼게요.
항상 재단하실 때 그림 그리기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림을 대충 그려 놓으면은 나중에 꼭 일이 커져요. 바느질 하는 과정 중에. 그렇기 때문에 언니들 보시면은 아, 이게 너무 힘들다. 여기 왜 이렇게 안 맞냐 막 그런 얘기 하셔요. 그러는데 왜 그러냐. 패턴 재단을 할 때 정확하게 안 하고 이게 빨리빨리 그냥 하고 빨리빨리 만들었으면 좋겠으니까 급한 마음에 막 대충 재단을 하신 다음에는 여기가 이쪽하고 이쪽하고 센치가 안 맞는다는 둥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왜냐하면 처음부터 재단할 때 정확하게 안 하셨기 때문이에요. 재단을 정확하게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바느질하기가 수월해요. 그러니까 재단할 때 너무 급한 마음을 먹지 마시고 차분히, 제가 말씀드리죠. 바느질은 수련의 길이라고. 나를 내려놓고 차분하게 바느질을 하세요. 그 성격 급하신 분들은 바느질하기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죠. 아, 빨리빨리 빨리 뭔가를 하고 싶은데 얘는 빨리빨리가 안 되고. 근데 바느질이라는 것이 바늘이 들어갔다 나왔다의 그 과정을 다 거쳐야 옷이 되는 거지 비로소. 그거 없이 그냥 뭐 제품 찍듯이 공장에서 톡 찍어 나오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때 그런 마음가짐으로 차분하게 해보시도록 하세요. 제가 항상 언니들한테 드리는 말씀. 이렇게 해서 이제 카라도 끝났습니다. 카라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 이렇게 만져봐요. 만져봐서 얘가 스카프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제가 카라에다 심지를 넣으려고 해요. 좀 부드럽게 얘가 이렇게 흐느적거리게 그냥 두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것도 한 1.5cm, 뭐 1cm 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혹시 자르다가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금 여유 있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내가 원단이 부족하다 그러면 시접 좀 작게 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카라도 끝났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 이거 다 뜬 게 뒷판 한 장, 앞판 안단까지 연결된 거 두 장. 만약에 안단이 연결이 안 됐으면 따로따로 뜨시면 돼요. 요렇게 두 장, 앞판 두 장, 그 다음에 카라 이런 식으로 붙여서 이렇게 한 장, 이렇게 해서 재단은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안감 재단이 또 있네요. 안감 재단은 우리가 지금 안단을 뺀 나머지를 재단을 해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이제 안감을 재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감은 색상을 맞춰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케이프 코트라는 것이 소매가 따로 없는 것이다 보니까 팔을 들었을 때 안쪽이 보입니다. 이때 안쪽이 너무 이색이 지게 되면 별로 보기 좋지 않아요. 되도록이면 색상을 맞춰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안감은 원단의 폭이 울 소재만큼 넓지 않기 때문에 뒷판을 한 장으로 붙여서 재단하는 것이 안 됩니다. 그럴 때는 두 장으로 재단을 하셔서 뒷중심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밑단의 시접은 거의 없이 원선을 자르시면 되고요. 어깨, 목, 뒷중심선만 시접을 1.5cm 정도만 남기시면 됩니다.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원래 코트류나 자켓류는 보통 뒷중심선 쪽 안감에 여유를 두고 재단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옷이나 남편 양복류를 한번 봐주시면은 뒷중심선에 여유를 줘서 원단이 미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앞으로 당겼을 때 미어지지 않도록 여유를 주는데, 왜냐면은 겉감은 살짝 가로로 여유가 있어집니다. 살짝 벌어져요. 근데 케이프 코트의 경우는 소매가 따로 없는 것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 팔뒤꿈치에서 당김이 없기 때문에 여유 없이 원선을 그냥 박아 주셔도 됩니다. 이걸 똑같이 자르시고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르시면 됩니다.
요 나머지 원단으로는요, 앞판을 뜨시면 돼요. 아까 뒷판 뜬 거는 온판을 다 떴기 때문에 원래 반쪽 갖고는 모자라 가지고 우리가 조금 더 이쪽으로 넘어왔잖아요. 근데 앞판은 어디를 뜨시냐면 우리가 아까 패턴에서 요 안단 있죠. 요 안단을 뺀 나머지 여기서부터 이쪽을 떠야 되기 때문에 이 끝부분에 시접만 조금 주시고 요렇게 되시면 그러면 충분히 앞판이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 놓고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항상 원단이고 안감이고 자재를 알뜰하게 쓰실 생각을 하셔야지, 뭐 이거 남는다고 막 여기저기 막 잘라서 못 쓰게 만들어 놓으면 혹시라도 나중에 또 쓸 일이 있을 때 아, 그때 좀 아껴서 재단을 할 걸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알뜰하게 재단을 해볼게요. 요 안단을 뺀 나머지를 그려줍니다. 이 안감을 그리실 때 안감이 이 원단이 미끄러워 가지고 자꾸 이렇게 실긋실긋해서 얘가 그릴 때마다 자꾸 이상한 데로 가요. 그러니까 옆에를 꼭 이렇게 눌러서 잡아주시고 그리시면 이렇게 이제 안단을 뺀 나머지가 됐죠. 여기도 밑단을 그냥 제 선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앞에 안단에 붙일 시접을 최소한 1cm 정도는 남겨주고 자르시고요. 나머지도 1cm 조금 더 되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판도 하나 떴습니다. 아까 뒷판 하나 떴죠. 그 다음 또 반대 뒷판 하나 또 뜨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 결이 있는 애가 아니니까 요렇게 저렇게 이렇게 떴다 이렇게 떴다 이렇게 떴다 하셔도 돼요. 안감은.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서 안감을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요렇게 요렇게 놓고 떴으니까 요번에는 요렇게 놓고 아예 붙여서 이거부터 먼저 떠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앞판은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앞판은 이제 두 장을 다 했기 때문에 여기도 그래서 1cm 조금 넘게 남기시고 자르세요. 이런 거 자르실 때는 혹시 밑에 깔려 있는 원단이 없나 확인하고 자르셔야 돼요. 항상 보면은 밑에 안감이 두 겹으로 있는데 막 잘 자른다고 막 자르다 보면은 엄한 원단까지 자르는 수가 있어요. 같이 조심해서 자르시고. 그래서 두 장 끝났습니다. 그 다음 이제 뒷판 나머지 한 장.
요때 항상 또 주의사항, 아까 떴던 쪽이 어느 쪽이었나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아까 떴던 쪽은 이쪽이에요. 이쪽 방향. 그러면 요번에는 이렇게 된 거에 이렇게 반대 방향을 떠야겠죠. 그럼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뜨도록 할게요. 그러면 충분히 나와요. 이렇게 해서 안감도 이제 다 떴습니다. 안감은 스카프 부분은 안 뜨죠. 그러니까 뒷판 두 장하고 앞판 안단을 제외한 두 장하고, 뒷판 지금 이렇게 요거 두 장, 앞판은 안단을 뺀, 안단을 여기 앞부분에 안단을 뺀 나머지 이렇게 두 장, 이렇게 해서 안감과 아까 겉감 있죠? 요 겉감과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 끝입니다. 그 다음 여기다 준비될 거는 심지 조금 하고, 다른 거는 뭐 준비될 거는 없어요. 심지만 조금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것만 갖고 이제 봄바느질을 들어갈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겉부분하고 카라를 만들어 놓은 것까지, 거기까지를 하고요. 그 다음번에는 안감을 연결하는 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총 4회 정도로 끝날 것 같아요. 조금 그래도 간단하죠, 요번 거는. 근데 바느질은 그렇게 말처럼 간단하지는 조금 많아요. 왜냐, 우리가 이렇게 밑단이 굴러가는 부분에서 밑단을 잘 예쁘게 오그리는 것과 거기에 또 이 안감을 예쁘게 박는 것, 거기가 좀 관건이에요. 그래서 다른 데는 어려운 게 없는데 그 부분만 잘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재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